안녕하세요. 돼지 저금통입니다. 돼지 저금통이에요. 이번에 <laughs> 플레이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게임 중 하나인데요. 레스토랑 사장님이 미쳤어요. 또 미쳤어요. <laughs> 안돼. 레스토랑 주방장이 미쳤어. 그가 막 그 오염된 음식을 만들고 있어. 우리는 탈출해야 돼 라고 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면은 또 미쳐가지고 또 이렇게 칼 들고 저희를 또 위협하고 있죠. <laughs> 자, 그럼 어떻게 하느냐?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. 이 친구도 미친 친구인가? 아니군요. <laughs> 웨이터만 제정신인 것 같아. <laughs> 자, 소고기들이 화가 났어요. 이 친구 왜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는데, 이렇게 조심해서 화난 소고기들을 피해가지고, 자, 이렇게 피해주시면 되고, 뮤턴트라는 게 이제 괴물 소고기들을 말하는 거거든요. 소고기랑 이런 고기들이 괴물이 됐어요. 괴물이 돼가지고 굉장히 빨리 도망쳐야 됩니다. 엄청나게 거대한 접시들. 허이, 허이, 요 밑에 노란 물은 과연 무엇일까요? 무엇일까요? 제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겠죠? <laughs> 자, 그 <laughs> 다음에 이제 칼, 칼. 저 밀대 닿는데 왜 죽습니까? 칼은 뾰족하니까, 닿으면 죽는다 치더라도 밀대는, 뭉툭하잖아요. 완전 잔인하게. <laughs> 밀대는 괜찮은 것 같은데? 밀대 이상해요. 좀 더 끝까지 가가지고. 여기에 빈 공간이 있는 게 아니라, 여기가 아니라 저기 그냥 널찍한 부분에 닿으면 죽어요. 그러니까 그냥 여기 동그란데 요거 건너뛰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근데 여기 칼날은 아니었지. 저기는 됐잖아. 여기서 몇 번을 죽는 겁니까? 네, 반성하십시오. 네, 반성하겠습니다. 끝에서, 또 여기서 끝에서, 또 여기도, 망창이야. <laughs> 와, 이거 초반부터 엄청 어렵네요. <laughs> 끝. <clears throat> 그게 여기가, 그래, 됐다. 정말 어려웠어. <laughs> 정말 어려웠어. 무시무시하게 어려웠어. <laughs> 와, 저 칼이랑 몽둥이랑, 와, 장난 아니네. 여러분들은 한 번에, 뭐야, 여기 뭐예요? 닿으면 안 되는 거예요? 물에 전선 밟았잖아요. 그래서 전선 밟았는데 전선을 밟아도 안 되나? 왜죠? 쓸려가네. 그럼 뭘 밟아야 돼요? 저기요. 그럼 뭘 밟아야 되는데요? 물을 밟아야 되나? 물을 밟아야 되는구나. 근데 물이 올라가면요, 막 미끄러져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? 점프를 계속 뛰어주셔야 돼요. 점프. 와, 진짜 어렵다. <laughs> <laughs> 와, 이 맵 진짜 어려워요. 지 멋대로 해요. 그냥 지 멋대로 해요. 여기 닿으면 죽을 거거든요. 점프를 계속 뛰어주세요. 바닥이 마구마구 지 멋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점프를 계속 뛰어주시면서요. 자, 그래도 식탁은 제대로 있는 것 같은데, 모나리자, 모나리자, 모나리 친구야, 왜 거꾸로 와? 아니, 이 친구 눈이 말똥말똥하고 오른쪽 어깨에 파랑새를 둔 것이 심상치가 않구려. <laughs> 하지만 왜 뒤로 왔을까? <laughs> 저 친구 거꾸로 왔구만요. 정신을 차리지 못한 거죠. 여기서 이제 죽어가지고 어디로 가야지, 어디로 가야 되지 하다가 이제 뒤로 온 거예요. 굉장히 좋지 않다. 여기는 지나갈 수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뒤로 돌아왔지만 그 판단은 틀린 판단이었습니다. 친구야. <laughs> 이쪽이야, 이쪽이라고, 이쪽이라고 알려주고 있잖아. <laughs> 자, 이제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이번에는 칼을 밟아도 될 것 같아요. 아까는 칼을 밟으면은 안 됐는데 이번에는 칼을 밟아도 돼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슉 떨어지면은 여기가 뮤턴트 푸드를 만드는 곳이야. 또 방사능에 오염된 방사능 요리를 만들고 있네요. 일본도 아니고 왜 이러십니까? 네. 아, 이렇게 정신이 나간 요리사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은 요리 먹을 때 꼭꼭꼭꼭꼭 정신이 나간 요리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고 드시도록 하세요. 뭐야? 아, 네, 프랭크버거를 만나봐라. 조심해. 그는 매우 배고파. <laughs> 밟아주시고요. 밟아주시고요. <laughs> 여기로 그냥 이렇게 뿅 빨려서 프랭크버거 안으로 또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훌륭해. 우린 버거한테 먹혔어. 넌 또 언제 먹혔니? 얘는 <laughs> 야, 너 그 요리는 언제까지 들고 있을 거야? <laughs> 저 친구가 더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점프를 막 뛰고 있는데 저 친구는 저보다 앞서서 미리 다 와 있잖아요. 사실 저 친구가 더 고수가 아닐까. 보세요. 끝에 탈출할 때도 분명 저 친구가 먼저 탈출해 있을 겁니다. 분명해요. 아, 나를 두고 먼저 가 이런 게 아니라 무조건 다 먼저 가 있어요. 이 녀석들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도대체. 아, 그 길을 알려달라고. 니들 가는 거 못 봤는데요. <laughs> 저 뭐야, 저 똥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, 식사 중이시면 굉장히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곱창같이 생겼네요. 아우, 진짜 더럽게도 <laughs> 만들어놨네요. 베이컨이에요, 베이컨. 요거는 뭐지? 쇽 옆으로 피해서 이렇게 쇽 옆으로 피해서, 아, 다리와 몸과 팔이 분리가 되면서 <laughs> 죽어버렸다. <laughs> 조심해서 포크에 찍힌 베이컨이네요. 근데 그 뭐지, 새빨간 포크인데 마치 악마를 상징하는 듯한, 네, 그런 새빨간 포크였습니다. 이거는 쓰레기. 요거는 봉투, 비닐봉투 막 뭉쳐놓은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동그란 원들, 떨어져. 동그란 원들을 밟고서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되고요. 점프를 잘 뛰어주셔야 돼요. 우리는 옳은 토핑을 골라야 돼.
이 커다란 피자에서 <laughs> 점프를 잘 뛰어야 되나 봐요. 또 진짜 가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빠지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야. 그렇지. 이거는 뭐지? 이것도 진짜 같은데? 그렇지. 아, 옳은 길로 가야 되는 거군요. 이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진짜 같은데? 안 뚫리죠? 오이! 그렇지. 이것도 아! 아니랬다. 와, 진짜 아니랬다. 와, 다 확인을 하고서 거기서 그렇게 갑니까? 네? 아니, 다 갔는데 거기서 그렇게 멍청하게 그냥 가면 어떡해요? 진짜 그거 가짜 확인해보고 갔어야죠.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 토마토가 진짠지 진짜입니다. 다행이에요. 이번에 햄버거가 진짠지 진짜예요. 쇽. 그 다음에 이거 토마토가 진짠지 진짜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양송이 버섯이 진짠지 진짜예요. 그 다음에 이거 포테이토가 진짠지 진짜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로 위로 올라가서 포테이토를 타고 쇽쇽쇽 쇽쇽쇽 피자를 타고 쇽쇽쇽쇽 그냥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서 점프 뛰는 건 좀 힘들 것 같고, 여기는 괴물버거의 바깥으로 나가는, 네, 길이 아닐까? 예. 와, 괴물버거 되게 작아 버렸는데. <laughs> 아, 여기는 역겨워. 똥 슬라이드야. <laughs> 아, 맨날 똥이야. 맨날 맨날 똥구멍으로 나가요. 네. 아, 식사 중이시면 죄송합니다. <laughs> 맨날 똥구멍이야, 똥구멍. <laughs> 자, 어쨌든 나왔습니다. 야, 안 돼요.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. 아, 다시 한번. 사실 미끄럼틀 한 번 더 타고 싶었어요. <laughs> 미끄럼틀 한 번 더 타고 싶어서 다시 왔습니다. 아, 안 되잖아요. 미끄러져야 되는데 저기서 미끄러지는 거 타고 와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그게 안 되거든요. 미끄러지는 걸 타고 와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서요. 그렇죠. 이렇게 슉 얼굴을 문대면서 점프 점프. 그리고 여기서 잘해야 돼요. 가만히 있어야 돼요. 자, 됐어요. 멈춰요. 그렇지. 아, 아까 괜히 옆으로 움직였다가 옆으로 쑥 빠진 거예요. <laughs> 21탄이 끝인가? 21탄에서 우리가 이 창문을 열어야 돼. 예, 저 미쳐버린 레스토랑에서 탈출했습니다. 정신 나간 녀석, 저런 이상한 햄버거를 만들다니 먹지도 못할 걸 만들면 어떡합니까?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은 됩니까? 안 됩니까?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우리 레스토랑에서 탈출했어. 우리는 이제 새로운 일자리를 구해야 해. 난 이제 직업이 없어. 이 친구 지금 굉장히 현실적인 친구네요. 방금 장난 아니게 돌아버렸던 그런 이제 그 레스토랑에서 탈출했는데 벌써부터 일자리를 걱정하고 있다니. <laughs> 굉장히 참 현실적인 친구예요. 피아노 한번 쳐볼까요? 어디 갔지 피아노? 피아노. <laughs> 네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레스토랑에서 도망쳐라는 탈출 맵이었는데요. 조금 어려웠어요. 처음에 조금 어려웠는데 후반에는 좀 괜찮았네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 <laughs> 안녕.